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멕시코의 플러스 핸디캡까지 판단을 가져갔던 경기였으나 일본이 요시다의 3런으로 응수한 이후 멕시코의 투수 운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뿐더러 무라카미의 간절함이 결국 세인트루이스의 마무리 가야고스마저 무너뜨리며 역전승을 이뤄내는 와중 오버 경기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결승전이 이어지는 이번 WBC인 만큼 상당히 타이트하게 진행되는데 금일도 한번 전력을 살펴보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미국과 일본의 경기입니다. 철저하게 WBC 주최 측에서 의도한 그림이 결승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출발이 타선의 이름값에 비해 조촐했지만 그대로 페이스가 올라오며 엄청난 타격감으로 각 라운드를 폭격했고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감을 키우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려되는 사항이 있다만 역시나 투수력입니다. 미국의 타선은 가히 현재 메이저리그 올스타 라인업을 짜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정점에 있는 각 팀의 한 번부터 네 번 타선을 소화하는 대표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투수력에서는 일본이 해볼 만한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이번 경기에서 우리가 잘 아는 SK에서 활약했던 메릴 켈리가 선발로 출격하게 되었고 불펜 운영에서는 그레이브만과 오타비노 그리고 프레슬리와 데빈 윌리엄스 정도로 마무리를 지어야 할 듯합니다. 그나마 투구수 제한이 95구까지 올라가다 보니 정상적으로 피칭이 이뤄졌을 때 켈리가 절반가량을 책임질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일본 타선이 켈리의 공략을 이뤄냈을 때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지난 쿠바전에 철저하게 그런 상황을 대비해놨습니다. 당시 웨인라이트와 마이콜라스 2명으로 8이닝을 메워버렸고 루프까지 총 3명으로 경기를 완벽하게 가져왔습니다. 즉 베네수엘라전부터 연투한 투수조차 없는 미국이 지난 경기 4이닝씩 던진 웨인라이트와 마이콜라스를 제외한 모든 투수가 출격을 대기하는 경기입니다. 한편 일본은 오타가 이탈리아전과 멕시코전에 연투를 해서 규정상 이번 경기 출장이 불가능합니다. 다르비슈가 선발로 나오게 된다면 선발 자원 중에는 오타니가 바톤을 이어받게 될 것입니다. 이미 불펜 대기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본이 얼마나 이 대회에 진심인지를 대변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오타니가 올라올 시점이 그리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의 키 플레이어를 미국 쪽에서 뽑아보자면 베츠와 트라웃 그리고 아레나도와 터너입니다. 트라웃은 다르비슈를 상대한 표본이 없지만 이번 대회 타격감이 상당히 올라와 있으며 베츠는 다르비슈에게 홈런을 기록한 적도 있습니다. 상위 타선에서 위협이 중심 타선 아레나도까지 이어진다면 실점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데 아레나도는 다르비슈 상대 4할의 타율을 기록하며 천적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을 결승으로 올린 만루 홈런의 주인공 터너도 홈런 포함 3할 5푼 3리에 상대 전적으로 자신감이 있는 만큼 다르비슈에게는 어쩌면 1회보다 타선이 돌아가며 터너가 타선에 들어와 상위 타선으로 이어지는 그 순간이 대량 실점의 위험이 생긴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본은 켈리 정도라면 이번 경기 타선이 살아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일본은 지난 멕시코를 상대로 좌완 투수를 상대해야 했고 상위 4명의 타자가 내리 좌타선으로 구축되는 일본의 라인업은 우투수가 나오는 이번 경기의 장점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우선 오타니와 요시다가 핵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무라카미의 부진이 과연 지난 경기 끝내기 2루타로 완벽히 부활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그리고 금일 대타로 나온 야마카와의 기용이 더 적극적으로 이뤄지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일본이 오카모토와 무라카미를 빼고 핫코너에서 야마카와를 기용할지는 미지수인 듯합니다. 즉 코다의 컨택 능력과 함께 2, 3, 4번 타선에서 일본이 켈리를 공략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켈리의 장점이라면 역시나 커터라고 할 수 있지만 과연 켈리의 피칭 스타일이 일본의 희소성이 있어 적응이 불가능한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충분히 일본 타자들이 적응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판단이 되고 장점에 있다면 두 선발 투수 모두 제구에 있어서는 큰 우려가 없는 선수들인 만큼 타선의 컨택 수준에 따라서 경기 양상이 바뀔 뿐 그 이상의 요행을 발해서는 안 되는 양팀일 것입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배당 책정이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외 업체들은 현재 미국의 우세를 예상하며 1.74의 정배당을 책정하고 있는데 bet365만 반대로 배당이 책정되고 있습니다. 차후 수정될 것이라 보여지고 언오버의 기준점은 역시나 일본과 멕시코전의 기준점보다 한 점 더 높은 9.5점으로 책정이 되어 그 와중에도 오버의 정배당 양상에 있습니다. 충분히 납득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이번 경기는 미국이 정배당을 받은 시점에 장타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미국과는 다른 경기력이 있는 일본임을 빼먹어서는 안 됩니다. 일본은 이번 대회 최다 도루로 8개의 도루를 기록하고 있으며 미국과 유사표본에서 가장 많은 사사구인 58개의 볼넷을 기록하고 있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이 조별리그를 통과하면서 상대한 팀의 수준이 낮다 보니 그럴 수도 있겠으나 수치적으로는 무시할 수 없다는 것도 분명합니다. 그나마 미국이 이번 대회 기간 동안 총 52이닝을 경기하며 12개의 볼넷만을 내어주었기에 이 부분은 큰 걱정이 안 된다만 피안타율이 265로 미국은 꽤나 많은 안타를 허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양팀의 경기를 치고받는 싸움 속에 장타 한방 한방이 크게 다가오는 경기가 될 것이고 9.5점의 기준점은 크게 뛰어넘는 결과로 경기가 끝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과연 오타니가 올라온다면 몇 구나 소화할지에 확답할 수 없다 보니 승패를 가늠하는 것은 쉽지 않다만 두 팀의 타격을 투수력이 막아서는 것이 쉽지는 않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오버를 주력으로 고려하면서 이번 결승에 접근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보이겠습니다.